용의 아들 처용. 신라 제사십구 대 헌강왕이 나라를 다스리던 때의 이야기예요. 그때 신라는 고구려와 백제를 무너뜨려 삼국을 통일했지요. 삼국을 통일한 후 신라는 나날이 발전했습니다. 서라벌 어디에서도 초가는 한 채도 찾아볼 수 없었고 거리에서는 음악과 노랫소리가 끊이지 않았지요. 또한 바람과 비도 알맞아 농사도 잘 되었답니다. 그로 인해 신라 사람들은 아무런 걱정 없이 서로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어느 날 헌강왕이 신하들과 함께 바다로 놀러갔어요.
풍악을 울려라. 오늘은 마음껏 먹고 마셔라.
술에 취한 헌강왕이 기분이 좋아져서 신하들을 향해 외쳤어요. 그때 갑자기 구름과 안개가 드리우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의 웃음소리도 잦아들었지요.
어휴, 아이 갑자기 날씨가 왜 이러지?
헌강왕과 신하들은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안개가 점점 깊어져서 앞을 분간하기조차 어려웠어요. 모처럼의 나들이를 망친 헌강왕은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일관을 불러 물었지요.
어찌하여 안개가 드리운 것이냐? 마치 누군가 나의 나들이를 방해하려는 것 같구나.
이는 분명 동해 용왕이 화가 나서 그런 듯하옵니다.
그렇다면 어찌해야 용왕의 화가 풀리겠느냐?
동해 용왕을 위해 절을 지으십시오.
좋다. 그리하도록 하겠다.
헌강왕의 말이 끝나자마자 또다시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바람이 불어오더니 앞을 가로막고 있던 구름과 안개를 모두 걷어가 버렸지요.
폐하! 구름과 안개가 모두 걷혔습니다.
헌강왕과 사람들은 이 신비한 장면에 넋을 잃었어요. 그래서 훗날 사람들은 이곳을 개운포라고 불렀답니다. 구름이 걷힌 곳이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안개가 걷히자 동해 용왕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날 위해 절을 지어준다니 무척 고맙소.
이 말과 함께 일곱 마리의 작은 용들이 나타났어요.
나의 아들들이여, 하나같이 신통한 재주를 가지고 있다오.
용왕의 말이 끝나자 신비롭고도 아름다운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신라인들은 처음 듣는 음악 소리였지요. 그 음악은 듣는 이를 무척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한편 용왕의 아들들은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었어요. 그들은 둥글게 몸을 말면서 춤을 추었습니다. 아름다운 햇살이 그들 몸의 비늘에 닿을 때마다 화려한 빛을 만들어냈어요. 헌강왕과 사람들은 황홀한 표정을 지으며 용왕의 아들들을 바라보았지요. 마침내 화려한 춤이 끝나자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훌륭하오. 정말 훌륭한 춤이었소.
헌강왕은 손바닥이 아프도록 박수를 치며 감탄했습니다. 그러자 동해 용왕이 말했어요.
고맙소. 그러나 나의 선물은 이것이 다가 아니라오.
동해 용왕이 일곱 아들 중 하나에게 눈짓을 보냈어요. 그러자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잘생긴 청년이 나타났어요. 헌강왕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동해 용왕을 바라보았지요.
아주 총명한 아이니 그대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요.
귀한 아들까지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동해 용왕을 위한 절은 반드시 정성으로 잘 짓겠습니다.
헌강왕의 말이 끝나자 동해 용왕과 나머지 아들들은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서라벌로 돌아온 헌강왕은 동해 용왕과 약속했던 절을 지었어요. 그러고는 절의 이름을 망해사라고 지었지요. 헌강왕은 동해 용왕이 보내준 아들을 무척 아꼈습니다. 그의 이름을 처용이라 짓고 급관이라는 높은 벼슬까지 내렸지요. 처용은 다른 사람보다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러나 가족을 떠나온 탓에 무척 외로워했습니다. 하루는 헌강왕이 처용을 불렀어요.
그대가 신라에 와서 나를 도운 지도 벌써 몇 달이 지났소. 덕분에 나는 많은 도움을 받았지만 그대는 행복해 보이지 않는구려. 가족이 생긴다면 외로움이 덜할 거요.
그렇게 마음을 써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
헌강왕의 말에 처용은 감사함을 표시했어요.
그대를 신라 최고의 미녀와 혼인시켜주겠소.
그로부터 얼마 후 처용은 아름다운 여인과 혼인을 했어요. 처용은 아름다운 아내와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무척 행복했어요. 이제 더는 외로워하지 않았지요.
나와 혼인을 해주어서 정말 고맙소.
처용의 말에 아름답고 착한 아내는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서방님? 모든 신라 사람들이 잘생기고 총명한 당신과 혼인한 저를 부러워하는걸요.
두 사람은 서로 손을 꼭 붙잡았어요. 이렇듯 처용과 아내는 서로를 아껴주며 살았답니다. 그즈음 처용과 아내를 몰래 엿보는 이가 있었어요. 바로 몹쓸 전염병을 몰고 다니는 역신이었지요. 역신은 처용의 아내를 보고 첫눈에 반했어요.
에, 저렇게 아름다운 여인이 있었다니. 저 여인을 한 번만 안아볼 수 있다면 소원이 없겠구나.
역신은 날마다 숨어서 처용의 아내를 훔쳐보았어요.
처용만 집에 없다면 저 여인을 품어볼 수 있을 텐데.
역신은 그렇게 호시탐탐 기회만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디어 역신에게 기회가 왔어요. 아침에 처용이 집을 나서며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 궁에서 큰 잔치가 있어. 많이 늦을 것 같으니 먼저 주무시구려.
알겠습니다, 서방님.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내는 방긋 웃는 얼굴로 처용을 배웅했지요.
아, 기다린 보람이 있군.
이 모습을 몰래 지켜보던 역신은 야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 밤 역신은 스르륵 문을 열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처용의 아내는 아무것도 모르고 잠만 자고 있었지요. 역신이 처용의 아내 옆에 눕자 방문이 열렸어요. 생각보다 잔치가 일찍 끝나 처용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처용은 아내가 웬 남자와 함께 누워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 순간 처용은 사랑하는 아내가 자신을 속였다고 생각했지요. 그러나 그는 화를 내지 않고 조용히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 아내를 만나 무척 행복했었는데 아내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이렇게 생각을 하자 처용은 몹시 슬퍼졌어요. 그래서 처용은 춤을 추고 노래를 불러 자신의 슬픔을 말했어요.
서라벌 밝은 달밤에 밤늦도록 놀며 다니다가 집에 들어와 잠자리를 보니 다리가 넷이구나. 둘은 내 아내의 것인데 둘은 누구의 것인가? 본디 내 것이지만 빼앗긴 것을 어찌하리.
역신은 이런 처용을 보고 그의 넓은 마음에 감동하였어요. 그래서 역신은 처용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지요.
제가 당신의 아내를 사모하여 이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오늘 이후로는 당신의 얼굴을 그린 그림만 보아도 그 문 안에 절대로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부인과 오래도록 행복하게 사십시오.
그러고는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서라벌 안에 퍼지자 사람들은 역신을 물리치려고 처용의 얼굴 그림을 문 앞에 붙여놓았습니다. 그 후로 처용의 그림은 귀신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복을 받는다고 하여 많은 사람들이 문 앞에 붙이곤 했답니다.